자, 그림은 한 변이 1인 정사각형에 이렇게 세타만큼 갔을 때 그냥 그림처럼 직각으로 이렇게 내었대. 문제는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L이라고 한다. L세타. 세타로 표현해야겠죠. 그 다음에 얘 극한을 구하라는 문제. 자, 그러면 L세타를 구하려면 일단 이 길이가 얼마죠? 여기 색깔 좀 다르게 할게요. 이 길이가. 얘는 얼마다? 탄젠트 세타잖아. 그래서 DE의 길이는 1 빼기 탄젠트 세타요. 그 다음에 얘가 90 빼기 세타니까 얘가 세타잖아. 얘가 90 빼기 세타니까. 그러면 얘가 세타고 어느 길이? DE의 길이를 아니까 DF하고 EF 길이는 구해져. 그러면 DF 길이는 DE 길이에다가 뭐를 해? 코사인 세타란 거고, EF의 길이는 DE의 길이에다가 사인 세타란 거야. 따라서 L세타는 얘를 다 더하니까 얘가 DE잖아. DE의 길이에다가 뭐를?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한 거지. 자, 그러면 이제 limit 세타가 4분의 파이 빼기로 갈 때 4분의 파이 빼기 세타분의 DE가 뭐냐? 1 빼기 탄젠트 세타야. 에 얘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자, 그러면 얘 극한을 구하는데 얘는 0분의 0꼴이 아니지? 얘는 0으로 안 가잖아. 그냥 얘는 놔두고 얘 극한을 좀 구하는 게 <laughs> 좀 필요합니다. 여기는 얘는 어디로 가? 그냥 적으면 1 더하기 얘가 2분의 루트 2, 2분의 1d, 루트 2로 가더라. 나중에 요 놈을 얘 극한에서 곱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것은 네모 친 얘잖아. 얘 극한이 필요해요. 자, 어떻게 할래? 일단 4분의 파이 빼기 세타를 t로 치환하고 싶어. 치환해서 구하라고. 근데 여러분이 한번 해보면 되고요. 왜? 초월함수 극한은 전부 다 0 아니면 무한대. 대부분이 거의 0이야. 그러면 얘는 치환하는 거야. 근데 난 치환하기 싫어서 1 빼기 탄젠트 세타를 1 빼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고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빼기 사인 세타요. 자, 얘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위에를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 지금 내 뭐 하려고 하는지 눈치챈 사람 있나? 아, 치환해서 하시라고요. 얘는 위에를 합성을 하면 돼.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 길이가 루트 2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분의 루트 2의 사인의 세타 빼기 얼마? 이 각이 45도 4분의 파이잖아. 그래서 4분의 파이. 아, 그래서 얘를 잘 보시면 limit 세타가 4분의 파이 빼기로 갈 때 위에가 뭐냐면 코사인 세타분의 마이너스 루트 2 사인 세타 빼기 4분의 파이. 그 밑이 4분의 파이 빼기 세타예요. 얘 극한이 필요하니까 얘가 어디로 가는데? 0으로 가잖아. 얘도 0으로 가잖아요. 근데 얘의 부호가 반대니까 세타분의 사인 세타. 요게 어디에? 요 밑에 갖다 붙이면 이 값이 어디로 가요? 1로 가는 거잖아. 맞나? 이걸 치환을 안 하고 그냥 한 거야. 여러분이 아마 치환을 해서 넣으면은 이 과정 그대로 갈 거야. 덧셈 정리 쓰든지 뭐든지. 그래서 얘는 1로 가니까 얘는 분자는 루트 2, 얘는 4분의 파이니까 결국은 얘는 분모는 루트 2분의 1 분의 루트 2. 그래서 2예요. 2. 그래서 얘 극한 얼마다? 2의 갈로 1 플러스 루트 2더라. 잘 보시면 0으로 안 가는 거는 버려놓고요. 그 다음에 치환해서 하든 이처럼 치환 안 하고 뭐라 그래? 합성을 해서 하든 합성을 요 마이너스를 여기 붙이고 더하기로 고쳐도 관계없어요. 그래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오케이. 한번 튀어보려고 얘를 이렇게 고쳤다. 치환하시라고.